저는 올해 칠십이 세고 나이는, 아, 이름은 방, 극자, 명자. 사는 데는 칠금동 현대아파트에 살고 있고 그렇습니다. 자녀들은 딸 둘에 아들 하나인데 네. 딸은 둘 다 출가했고 아들은 아직까지 이제 직장생활 올해 <laughs> 계약 간신히 취직해가지고 한 삼 년 동안 안 되다가 다행이지. 강원도 영월. 옛날에 작년까지만 해도 건설 현장에 목수로, 어, 그 전에 강원도에서 이제 관리직에서 감독 생활하면서 한 십오 년 있었고, 어, 그 강, 강산 합-, 합류해가지고 뭐 나와가지고는 또 그 건설 현장에서 어, 들어가서 한, 한 삼십 년 목수일 했지요. 취미 같은 건 없어요. 먹고 살기 바쁘니까 힘들게 먹고 그런 건 없고, 뭐 좋아하는 것도 뭐 딱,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돈 버는 거 외에는 뭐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그거 뭐 어떻게 옛날에 뭐 서로 인사하고 이렇게 소개로 중매로 만나가지고 사는 거지. 우리 나이에 뭐, 예, 뭐 연애를 하겠어. 아, 옛날 같으면은 좀 배웠으면은 큰 공직에 출사할 수도 있었는데 그걸 이제 못해서 좀 아쉽지 뭐. 옛날에 저 국회 부의장 하던 사람들이 다 예삼층을 그래가지고 조금 하면 잘 나갈 수 있었는데 <laughs> 그래 안 됐어. 그러니까 요새는 이제 그 시에 가는 다목적 그 수영장에 가서 수영하고, 그리고 뭐 그렇지, 그 수영만 하고 그냥. 그래 지금 우리 세대는 이제 노후가 설비가 안 됐잖아, 설계가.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 되는데 연금도 없고, 그러니까 뭐 그 안 써도 백에서 이백은 들어가더라고. 예? 아, 차하고 뭐 기름값하고 뭐 고장나고 뭐 이래 뭐 상조사하고도 뭐 안 써도 이백이야. 그럼 뭐 놀면서 <laughs> 이백이 그 엄청난 돈이 어디 있어. 그게 지금 한, 한 일 년 가까이 노니까 아주 경제적으로 좀 그래가지고 뭘 하긴 해야 돼요. 뭐 장사를 하던가. 근데 결국은 가장 그 사는 게 힘든 게 이제 경제적이죠. 경제적이니까 뭐 내가 팔십을 살든지 조금 더 살면 더 사는지 당장 경제적으로 이제 뭘 하긴 해야 돼요. 돈이 없으면 안 되잖아. <laughs> 자식들이 뭐 보태줘. 그러니까 뭐 조그마한 뭐 그래도 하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어요. 가을부터. 여행은 많이 다녔어요. 여행은 뭐 해외여행이고 뭐고 한 말 댕겼지 뭐 한 열 개국 이상 갔다 왔어요. 튀르키예, 그 튀르키예 터키 거기가 괜찮지. 여행도 어, 나이 먹고 가면은 천덕꾸러기야. 예, 조, 좋아하지 않아요, 여행사에서. 칠십, 한 오 세 이상 되면은, 예? 사고 위험도 있고. 그러니까 여행도 <laughs> 이제는 뭐 거의 끝났다고 봐야 돼요. 예? 좋아하질 않는데 가면 뭐래요. 천덕꾸러기 가서 칠십 전에 가야지. 오, 오십 점 정도뿐이 안 되겠는데. 그 인생의 실패작이야. 뭐 자식이지 뭐. 딸들. 걔들이 굉장히 그 사는데 많이 용기를 줬지. 그거지. 큰딸은 여기 사니까. 어. 걔가 실질적으로 큰딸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봐야지. 아들은 장가도 안 가고, 걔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아들이 굉장히 고생 힘들어. <laughs> 선생님도 해봤지만 뭐 직장도 그렇지만 또 직장 들어가 봐야 옷에 뭐 월급 따 하고 하다 보면 살기가 다 힘들죠. 직장이 있는데 어, 자격증 있고 그래도 뭐 집으로 딱 맞아. <laughs> 그, 그 장가는 안 가는 게 이제 올해 서른둘인데 장가 안 가네. 요새는 애들이 결혼에 크게 그 흥미를 못 느끼더라고. 다 배우고 그래놨으니까 뭐 아들도 뭐 많이 나왔지, 연대 나왔으니까 아, 많이 좋은 데는데 뭐 부모가 매, 대, 우리 시대 대학교만 시켜줘도 엄청나잖아. 아유, 서울에서 그때 많이 벌었으니까 그 서울에 뭐 신촌이나 그런데 천만 원에 오십씩 주고 있었으니 그걸 칠 년인가 됐으니 그때 많이 벌었으니까 그랬는데 뭐 애새끼들 다니라고 골병만 들었지 뭐 지금 뭐 돈 있어. 그러니까 그렇더라고. 얼마 안 됐어요, 직장 생활 들어간 지가 한 일 년이 안 됐으니까 기반 닦아야 되고 그러니까 뭐. 그리고 사무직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. 예, 옷에. 예.
마누라는 이제 거의 뭐 무속인이지. 무당. 그거 아니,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옛날에 받은 지가 한 이십 년 됐는데 슬슬 그냥 집, 집사람 거기서 이제 심취해서 사는 거지 뭐. <laughs> 나는 나대로 살고. 그러니까 뭐 직장 생활도 오래 하고 그러니까 돈 버는 그거는 이제 길은 많았는데 모르니까 아이템이 뭐 별로 나와서 뭐 없으니까 계속 어 앞에 그 차고 나가지를 못했지. 그러니까 그 직장 생활 해봐야 뭐 뻔한 거 아니야. 예. 더군다나 일용직이면은 뭐 그러니까 별로 비전이 없고 거기서 얽매이다 보니까 인생 다 간 거지 뭐. 네. 죽을 때까지 피해 주지 않고 아, 그렇게 사, 살고 싶지 뭐. 그건 뭐. 근데 또 이래 보니까 이제 나이가 드니까 죽는 것도 좀 생각해야 되겠더라고. 예? 그거 안, 안 생각할 수가 없어요. 근데 나는 좀 뭐 연명 치료 같은 거 안 한다고 그거 다 썼어. 아. 뭐 그, 그 우리나라도 법이 잘못된 게 안 걸려가지고 고통스럽게 사느니 죽는 게 난데 그 의사가 그 해주나 안 해주니까 가족들이 불행한 거야. 예? 그렇잖아요, 선생님.
그렇죠.
외국 그때는 뭐 그 배우면 안락사를 해야 되는데 안락사 뭐 주사 한 방 먹어주면 끝나는데 말이 그렇지 암에 고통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견디기 힘들어요. 그 죽을 적에 이, 삼 년 동안 평생 의료비 쓴 거 그거 두 배가 더 들어간다 그러잖아. 늙어서. 그래서 저도 뭐 병원에 뭐 자주 가지는 않지만 건대나 노인네 아니면 못 먹고 살아. 걔들 다 보탈 싸가지고 가야 돼. 박사 새끼들이 무슨 소용이 있어. 다, 다 육십오 세 이상인데 환자가 구십오 퍼센트야. 내가 가보면 일반 그 정형외과 이런 조그마한 의원도 야, 환자 다 산, 환자야. 빡빡해. 다 육십오 세 이상. 그게 참 아니, 고통스럽게 사는 것보다 그렇게 안락사 좋은데 우리나라 법이 아직까지 안 됐으니까 의사, 의사가 오케이 해야지 주사를 놓는데 걔들은 하루 꿀을 하면 막 돈이 얼마야. 걔들 먹고 살, 사니까 그거 얼마나 좋아. 그 그 아파, 저도 아파봤지만 다 중환자실에, 중환자실에 있으면은 사실 살 의미가 없어요. 음? 그 노인네들 이래 보면은. 그런데 뭐 우리나라 법이 그러니 어떻게 의사도 뭐 의사는 뭐 억지로 돈 버는 거지 뭐. 그래 그렇게 나도 산업 현장에서 다치고 떨어져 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병원 생활 한 일 년 했어요. 어, 거의 많이 다쳤지.
고비를 한번 넘기시고.
예, 예. 그래. 죽을, 죽어, 죽을 고비인데 <laughs> 사는 거지 뭐. 어, 그래. 열심히 살아라. 애들이 착하니까 뭐 그런 건 없고 잘 살아. 예. 집사람도 그렇고, 어, 딸, 딸도 그렇고 정말 사랑합니다. 예.
네.